안녕하세요. 이바구아지매 옥명숙이라예. 오늘은 통영시 산양읍 미륵산 미래사와 편백숲을 초록초록 걸어볼게예. 미래사는 미래로 가는 미래를 여는 산사일까예. 이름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미래지향적이란 생각이 드네예. 미래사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편백숲을 빽빽하게 가진 절이라지예. 언젠가부터 부처님 오신 날과 상관없이 빨갛게, 파랗게, 노랗게 등꽃이 피어 있더라고예. 자꾸 나타나는 등 앞에서 합장을 해보네예. 국민체조도 해보네예. 미륵불을 만나서 또 합장을 해보네예. 법정스님의 무소유를 생각하고 아무것도 빌지 않고 마음을 거꾸로 세워 탈탈 털어 비워보네예. 통영의 바다가 펼쳐진 미륵산의 조망 빼어나지예. 이 아름다운 곳에 법정스님이 출가하여 행자생활을 한 곳으로도 유명하지예. 시인 정지용이 청마 유치환과 통영 여행을 하며 미륵산 정상에서 바라본 바다 풍경을 육편의 기행문으로 또 남겼다지예. 미륵불 앞에서 남과 다르게 걷기를 해보네예. 사람은 자연에게, 자연은 사람에게 서로를 물들이며 공존할 때 살아있음을 깨닫는 것이겠지예. 미륵산 남쪽 기슭에 자리 잡은 미래사는 효봉스님의 상좌였던 구산스님이 석두 효봉 두 큰스님의 안거를 위해 천구백오십사 년 세운 암자였다네. 여기서 또 문득 화가 전혁림의 새 만다라가 떠오르네예. 티베트나 네팔에서 종교적인 삶을 우주에 빗대어 원으로 그린 것을 만다라라고 한다지예. 여기는 미래사 경내 앞 일주문인가예. 이 불화가 무슨 뜻인지도 잘 모르겠네예. 법을 지키는 신이라는 뜻의 호법신 가운데 하나로 사방천지를 수호하는 사천왕을 나타내는 그림이 아닌 듯 많이 달라 보이기도 하네예. 이곳은 미래사 약수물이지예. 세상에서 가장 맑은 물이 바로 깊은 산중 산사의 물 아닐까예. 빨간 바가지로 떠 마셔보니 빨간 맛이 나고 파란 바가지로 떠 마셔보니 파란 맛이 나네예. 노란 바가지로 떠 맛을 보면 또 노란 맛이 나겠지예.
미래사 편백숲은 팔십여 년 전 일본인에 의해 조성되었다고 하네예. 그러니까 일제강점기에 심어졌다는 뜻이지예. 그렇더라도 편백나무를 심은 것은 참 잘한 일 같네예. 편백숲이 내뿜는 피톤치드가 훨훨 숲속을 날아다니네예. 폐부 깊숙한 곳까지 상쾌해지는 것 같네예. 정말 좋네예. 자라가 산다는 연못이를 나비처럼 훨훨 가볍게 지나가 보지예. 편백숲과 나란히 동행하는 기분이 참 좋네예. 아지매가 나비인지 나비가 아지매인지 헷갈려도 상관없겠지예. 며칠 전부터 아지매는 나비의 날개를 준비해 다니지예. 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려고예. 마음의 욕심을 다 쏟아낸다면 바람처럼 더 가벼워지겠지예. 통영 미륵산에서 미래사와 편백숲을 걸으며 몸도 마음도 오월처럼 더 푸르러지고 가벼워짐을 느꼈네예. 감사합니다.